저는 오늘 그 소개받은 저는 동학, 사단법인 동학 인시천 연구원의 이사장 임영섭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저는 감히 이 자리에서 인사 말씀을 드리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저는 동학을 공부하고 연구한 해가 오십 년이 넘었습니다. 동학의 근원은 수운 최제우 대선생님께서 천팔백육십 년 경신년 음 사월 오일 양 오월 이십오일 날 경상북도 월성군 형경, 형곡면 가정리 용담정에서 이십 년 동안 그 보국안민, 재세안민 그 구도 끝에 무국, 동학 무국 대도를 그 대각 득도하셨습니다. 동학 무국 대도는 다시 개벽하는 사상이고 사람을 섬기는 것을 하늘님 섬김과 같이 하라는 사인여천 사상이며 인시천을 사람이 하늘이라는 인시천을 실천하는 그 평등 도덕 사상입니다. 오늘 이 귀한 시간을 에, 빌려서 동학의 말씀을 에, 전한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영광스럽습니다. 저 개인으로 보더라도 저는 에, 천팔백구십사 년 에, 갑오 동학혁명 당시 저희 증조부이신 경암 임종자 양자 아, 선생님의 증손자로서 어, 오늘 이 순간에 그 동학 이야기를 한다는 게 대단히 영광스럽습니다. 수운 선생님은 천팔백육십 년에 동학을 어, 무극대도를 어, 깨달으시고 이걸 포덕을 하시는 당시에 에, 그 당시 경상도 유학자나 선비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 결국은 이 동학을 이해를 못하고 그때 이제 나라에서 그만은 천주교로 오해를 해서 어 이제 결국은 상소를 하고 해서 나라에서 결국은 의금부에서 그 정구룡이란 정운구란 선전관이 와서 천팔백육십삼 년 음 시월 어 십일 날 이 결국은 체포해서 어 대구를 거쳐서 경주를 거쳐 쭉 이 가천까지 오셨다가 그, 그 당시 이제 가천에서 한 십이월 이십일경 되는데 그 철종대왕이 그 돌아가셨어요. 국상을 당하니까 제인을 그 해당 그 자기 그 경상도로 부처해라 해서 거기서 올려라 해서 결국은 사람이 하늘이란 이 인시천 사상을 피시다가 천팔백육십이 년부터 육십삼 년까지 딱 삼 년 동안 공생생활을 하시다가 아, 결국은 서은순이란 대우 감사의 그, 그 무지몽매한 고문과 어, 압박과 또 그 정강이 뼈가 다 부러지고 스물두 번 동안 그 고문 중에 그 몇 번 죽다 살아나는 그런 과정에서도 그 당시 그 수운 선생님 자기의 그 신념 때문에 에, 결국은 목숨하고 이 동학 사상하고 바꿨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선전관 집행관인 서은순 감사는 어떻게든지 네가 이걸 안 하면은 살려주마, 기양을 가서라도 하여튼 살려줄 테니까 하지 마라. 근데 수운 선생님은 하늘님으로부터 명, 그 천명으로 받은 사람이 하늘이란 그 진리, 앞으로는 어, 양반과 쌍놈이 없고 계급이 없고 평등 세상, 누구나 눈을 뜨고 봐도 사람이 하늘이라는 그런 세상을 어, 이 상황을 이 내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에, 결국은 망나니 칼에 천팔백육십사 년 어, 삼월 십일 음력으로, 양력으로는 사월 십오일 날 정오경 대구시에 있는 지금 간덕당 거기에서 효수 참형을 당했습니다. 그 이후로 그 이대 해월 선생님께서는 그 잡히면 죽으니까 고비원주라는 명교를 받고 높이 날라서 도망가라는 그 유훈을 받고 태백산 소백산으로 숨어서 장장 십팔 년 동안 그 숨어 다니시다가 수운 선생님이 마지막 유훈으로 이 동경대전을 반드시 인쇄해라. 이 동경대전만 인쇄하면은 우리는 성공이다. 그래서 그 당시 천팔백팔십 년 경신년에 이 동경대전을 백부 인쇄했습니다. 이게 지금 국보 일 호로 지금 지정되어 있습니다. 이 책이 없었으면은 오늘의 동학도 있을 수가 없고, 이 책이 그래도 유일하게 한 권 남아가지고 정본이기 때문에 제가 동학을 자신 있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근세 철학자이고 서양 동, 동서양을 총망라해서 유명한 그 훌륭한 이름난 그 도울 김용욱 교수님도 저희 방에 와서 이 동경대전을 보시고 어, 인정을 하셨습니다. 그분이 그 동경대전을 백이십삼 강으로서 어, 강의를 유튜브를 통해서 한, 그 한 약 일 년 동안 그 전국 방송을 한 내용이 있습니다. 저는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동학은 평등사상이고 서로 너와 나와 평등하기 때문에 싸우지 말고 서로 잘 지내자, 그 사랑하자.
근데 지금 인류들은, 모든 인류는 지금 산업의 급속도로 발전해가지고 대량 생산, 대량 또 소비, 대량 폐기, 그러니까 온 지구가 몸살을 앓는 겁니다. 뭐 엊그제 티비를 보니까 지구의 사망 선고가 육십 초 남았다 하더라고요. 육십 초. 육십 초면은 지구가 아주 안, 자멸한다는 그 내가 그 케이비에스 그, 그 방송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 인류가 결국은 그 이 자연을 파괴하고 하늘 기운을 파괴했기 때문에 그대로 저희들이 그 받는 겁니다. 그래서 코로나 같은 그런, 예, 새로운 바이러스가 생기고, 앞으로도 이 지구 온난화로 이 지구가 병 들어가면 더 강한 병균이 계질병이 나올 거로 반드시 알겠습니다. 그래서 수운 선생님은 이것을 이미 예감하시고 영부로서 이 영부, 이 영부란 수운 선생님이 하늘로부터 받은 이 영부, 이 영부로서 세상을 이 구하신다고 했습니다. 이 영부. 그래서 앞으로 그 세상을 질병에서 구하는 영부가 그 수운 선생님이 이 세상에서 하늘로부터 받은 그 신비한 영부가 있습니다. 제가 그것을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. 수운 선생님이 받으시고, 그 다음에 해월 선생님이 일생을 그 모시고, 세 번째 구암, 해월 선생님의 수제자이고 그 도통을 받으신 구암 김영국 선생님이 그 영부를 받으시고, 김영국 선생님이 천구백사십사 년 갑신년 일제 때 팔십팔 세로 도망, 이제 사, 사망하신 후로는 제 스승이신 해심 김덕경 선생님이 동학의 네 번째 에, 도를 이어서, 어, 결국은 육십 년 동안 이상 그 도를 피고 포덕을 하시다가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양력으로 칠월 이십팔 일 날, 어, 환원하셨습니다. 음력으로는 유월 십일일이고, 저는 그 해심 선생의 제자로서 지금 이 명명을 이루고 동학을 끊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합니다. 어, 이것으로서, 어, 동학의 역사는, 에, 전해 내려오면서, 어쨌든 저는 안양에 살면서 안양 시민이 아름답고 또 좋은 환경에서 지금, 음, 방송이나 신문을 들으면 안양이 전국에서 행정복지 도시로서 상을, 수상을 여러 번 그 받는 것을 제가 그 기사로 읽었습니다. 어쨌든 살기 좋은 이 안양을 위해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봉사를 하겠습니다. 끝으로 수운 선생님 말씀 경에 타인 세가를 물론 아심하고 아심소외라도 이시여 이나란 글이 있는데, 그 내용은 다른 사람의 작은 허물이라도 시비하지 말고 내 마음에 작은 지혜나 덕이라도 베풀어라. 저는 큰 것보다는 작은 일이라도 남을 돕고 또 봉사하고 싶은 그런 간절한 마음입니다. 아, 간략하게 제 말씀을 이렇게 드린 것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마다 건강하시기를 기원 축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